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구찬송가는 구십팔 장입니다. 구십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는 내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니는 이끄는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예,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근이 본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세리였던 레위, 오늘 본문에는 레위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마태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동일은 동일 인물인데 바로 레위 또는 마태를 이제 부르시고 계시는, 즉 제자로 부르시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어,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먼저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여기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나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닷가에 가신 이유는 바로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집에 가시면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리고 동네에 들어가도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영접하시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시며 그들에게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바닷가와 같이 넓은 장소 또는 성경을 보게 되면 빈들, 동네 밖에 있었던 빈들이나 또 산에 가셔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선택하시고 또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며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셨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몰려 들어왔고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가르치시니라. 여기 가르치셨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시고 구약성경, 그 당시에는 구약성경만 있었는데요. 구약성경을 가르치시면서 바로 그 구약성경이 약속하시는 바 메시아 그리스도가 바로 당신 자신임을 드러내시고 또 그 구원자가 누구신가를 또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를 말씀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가르치신 후에는 또 여러 가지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보여주심으로 방금 하셨던 그 말씀이 진리임을 확증시켜 주시고 또 예수님을 믿을 만한 표적을 드러내심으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고 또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다 알아보고 다 믿었던 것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저 예수님이 어떤 신기한 일을 행하실까 호기심에 따라다니거나 또 예수님으로부터 무엇인가 병을 고침받거나 도움을 얻기 위해서 따라다녔던 이들이 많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듭나서 구원을 받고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레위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세리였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세리는 당시의 사람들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고 혐오의 대상이 되고 또 사람들이 싫어하는 또 죄인 취급을 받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를 제자로 부르시며 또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십사 절 보게 되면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지역을 지나가실 때에 세관에 앉아서 세리 역할을, 세리로서 세금을 걷는 그런 일을 감당하고 있었던 레위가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그를 향하여 나를 따르라. 이 나를 따르라는 이 표현은 그냥 한번 따라오라는 의미가 아니라 계속 예수님을 따르라는 그런 의미이고요. 이미 앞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와 안드레 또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실 때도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계속해서 사역을 돕는 그런 제자로 부르시고 계시는 모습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하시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지금 세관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어나 따르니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어떤 의미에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과 또 가족을 다 버리고 떠났던 것처럼 여기 이 레위도 그 세관에서 일을 하다가 그 직업을 다 포기하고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르고 있는 그런 헌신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 오늘 본문은 간단하게 그냥 예수님이 따르라 라고 명령하시니까 바로 예수님을 따른 것처럼 이렇게 쉬운 것처럼 생각되지만, 그리고 간단한 것처럼 생각되지만 이 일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 레위가 알지 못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레위는 어떤 의미에서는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누군지도 모르고 또 왜 따라야 하는지도 모른 채 그냥 예수님이 부르시자 따라갔다고 한다면 둘 중에 하나인데요. 제대로 알고 따라가지 못하면 제대로 된 것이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속을 수도 있고 또 헛된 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못된 대로 나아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았다 할지라도 그분의 제자가 된다는 것, 즉 여기 나를 따르라는 것은 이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라는 그런 모습인데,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아니겠지만 당시에 제자를 부르실 때는 이와 같이 부르셨는데요. 이와 같이 제자가 되는 것이 어떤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영광인지를 알지 못한다면 선뜻 따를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레위는 집에서 놀고 있다가 또 아무 일도 할 것이 없어서 빈둥빈둥 놀다가 예수님이 부르셔서 따라간 것이 아니라 열심히 세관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직임을 감당하면서 일을 하고 있고 돈을 벌고 있고 또 오늘날 표현하면 열심히 생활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었으며, 그리고 나름대로 세과 세리로서 사람들로부터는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었지만 그러나 돈벌이가 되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권세도 있었고 나름대로 평안하고 안전된, 안전, 안전한 그런 삶을 영위하고 있는 그 시점에서 예수님이 부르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 직업을 포기해야 하고 또 여러 가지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많은 것들을 다 버리고 떠나야 하기 때문에 지금 현실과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과 어떤 것이 더 나은 것인가를 비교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것을 확신해야만 이렇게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았고 또 이 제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도 알았다 할지라도 더, 더 나아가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 앞에서 말한 것처럼 세리로서 사람들이 싫어하고 또 이를 감당하기에 합당치 못한 자신의 모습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이 따르라고 했을 때 오히려 그 따르는 것이 예수님께 손해가 되고 또 예수님을 불편하게 드리며 뒤에 가서도 말하겠지만 왜 이런 사람을 예수님이 가까이 하십니까? 라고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했던 것처럼 오히려 그 직무를 감당하기에 자신은 감당할 수 없는 자라는 것을 알아, 안다고 한다면 이렇게 쉽게 따르는 것이 결코 어, 바른, 아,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쉬운 판단이 또 쉬운 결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 이 레위가 예수님이 따르라라고 명령하시자 그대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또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또 그, 그것을 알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것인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을 받는 것, 그리고 구원을 받아 주님의 일꾼이 되어서 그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지를 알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앞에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사람들 많이 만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증거하실 때 이 레위도 어쩌면 그 자리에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소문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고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고 또 나름대로 마음속에 고민하면서 자신이 용기가 없어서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는 없었지만 그분이 좋으신 분이시고 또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나름대로 알고 있었으며 또 그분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성령께서 은혜 가운데 이렇게 인도하시고 또 섭리적으로 역사하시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제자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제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즉 레위가 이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초대해 가지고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이 세리 레위는 이제 자신을 부르신 또 자신을 제자로 삼으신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그리고 이 일을 이제 감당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송별회처럼 이제 자신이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리고 또 그것이 얼마나 놀랍고 귀한 일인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와 같이 잔치를 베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기뻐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 여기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모였다고 하는데 이거, 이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이 레위가 세리직을 감당하면서 알고 있었던 지인들, 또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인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그들을 초청, 초청하여서 자신이 이제 제자가 되었음을 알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들에게 자신의 기쁨을 나눌 뿐만 아니라 그 기쁨으로 초대하는, 즉 전도와 같이 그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알 수 있도록 전, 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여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못마땅하게 여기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십육 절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정말 무서운 말, 말이기도 한데요. 지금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먹고 있다는 것, 함께 식사 자리에 있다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나눠 먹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식사를 한다는 것은 서로 교제하고 하나가 되고 또 서로 소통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세리나 죄인들과 함께 한다는 것은 같은 부류에 속해서 똑같은 죄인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비난하고 있는 모습이며, 지금 이들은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고 같은 부류의 사람이라고 비난하고 있으며 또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 그런 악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이 소문이 잘못 퍼지게 되면 바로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로부터 뭔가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되거나 또 그런 부류와 함께 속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믿을 만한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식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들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왜 이들과 함께 하시는지 그 이유를 밝히고 계시는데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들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죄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도리어 의인이시고 완전하신 분이시지만 바로 그들을 치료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구원자 메시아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그들을 치료하시는 영혼의 의사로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함께 있는 것처럼, 그렇다고 해서 의사도 그 똑같은 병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지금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이유는 그들을 치료하시는 의사로서 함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처럼 알게 되는 것은 바로 앞에서 우리가 레위도 예수님을 따르게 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바로 레위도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즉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그리고 그대로 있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패한 죄인이지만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이 자신을 치료하시는 영혼의 의사라는 사실을 믿고 확신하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인생인지를 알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께로 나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며 그 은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세상에 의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죄인밖에 없는데요. 죄인 중에도 두 종류의 죄인이 있는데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죄인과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죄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는 것처럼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죄인만 예수님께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병이 있어도 자기가 병이 있다는 사실을 느끼지 못하고 알지 못하면 의사를 찾아가지 않는 것처럼 병이 있, 있고 그 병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만 그때서야 치료받기 위해서 의사를 찾아가고 병원을 찾아가는 것처럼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깨닫고 그리고 예수님만이 그 죄를 치료하실 수 있는 유일한 의사라는 사실을 깨닫는 자만이 오직 예수님께 이와 같이 목숨을 걸고 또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게 되고 또 온전히 치료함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지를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아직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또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함께 이 기쁨을 나누며 주께 영광 돌리며 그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어떠한 자리에서 구원을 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은혜를 베푸신 주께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그, 그, 그 구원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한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또 우리 입술 열어 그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게 해주셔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이킴을 받고 우리와 같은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며 함께 주의 은혜를 찬미하고 영화롭게 하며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과 행하는 모든 일들에 은혜를 더해 주셔서 정말 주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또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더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중에 있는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육신적으로나 또 영적으로 연약한 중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의 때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더욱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며 또 우리 모두가 정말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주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모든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이 시간 또 기도할 때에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오늘도 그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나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